고소는 해도 되잖아요.
안 돼요.
왜요? 아직 고소한다고 말했어요. <laughs> 끊을게요.
그건 한... 안 끊을 건데. 그러니까 고소하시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
근데 고소는 해도 되잖아요.
안 돼요.
왜요? 당신이 뭔데요?
선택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이걸 기획했다고요.
당신이 뭐?
말했어요. 다 안 드셔도 된다고 저희는 사전 공지했어요.
아직 고소한다고 말했어요.
사전 공지했으니까 오케이긴 해요.
솔직히 너 말해봐. 너 잘못했지.
나 뭐 잘못했어 내가 보기에. 일단 미안해. <laughs> 일단 사과할게.
Twelve seconds later.
불어로 해도 돼?
아!
내가 불어로 할게. 내가 드흉 하면 너가 마흉 하면 돼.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뭘 잘못했냐고요 그래서 제가. 와.
아 이거 위스키 원액 100%잖아.
야 미친. 천 씨, 저 더워지기 시작했어요. 야 위스키 원액 빼고.
아,
이걸 그냥 마시긴 아쉬우니까 토마토 게임 한번 할까요?
응.
시작.
시작.
토, 토, 토.
마, 마. 근데 느렸어요.
이건 민지 드셔야 되겠어요.
어? 정말 평균은 10점 만점에 0.5점.
너 드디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앱솔루트. 오리지널 아니야.
더 맛있겠네.
어, 무슨 맛이지 이게?
Pears. 배?
배.
배 맛이네.
어, 배 맛이야. 근데 이건 처음 봤어.
어, 나 라임인 줄 알았는데.
맛있을 것 같은데.
한번 끊을게요.
그건 한... 안 끊을 건데요? <laughs> 죄송한데 이거 넣을 건데요?
해보세요. 당신은 진짜 민사소송 갈.
대박이네.
아니 왜 저, 왜 가져가는데?
페어플레이, 페어플레이.
아
5대5 페어니까.
오케이.
가실까요, 그냥? 부담 없이?
먹자.
가자.
이거 먹자.
가자! 짠! 어둡다.
아 근데 이거 물 물 안 마셔도 될 것 같아.
아, 아까보다 전 마실래요.
향은 괜찮아. 어 이거 괜찮아.
저는 약간 입이랑 코가 따로 놀아요. 코는 향긋하고 입은 써요. 목소리 떨렸어요, 방금 막.
나랑 똑같아 지금. 근데 이 술은 진짜 20대 중에 안 먹어본 사람이 진짜 진짜 없는 술.
어, 안 먹어본 사람이, 음.
진짜 무난하고 뭐 양주 먹을래? 하면은 무난하게.
그리고, 음, 제가 알기로 큰 게 3만 원대예요. 그러니까 부담이 안 돼요.
아.
마트에서 쌌나? 뭐 아무튼.
난 내 돈 주고 사 먹어본 적은 없다 이거.
어.
강원대 연극영화과를 오신 걸 후회하시나요?
근데 전 나쁘지 않아요? 첫 번째, 이제 전공에 제한이 없다. 뭐 내가 연기 전공인데 뭐 연출을 해보고 싶다? 하시면 돼요. 뭐 글을 써보고 싶다? 쓰시면 돼요. 아주 자유롭고 이제 적성을 못 찾은 채로 와도 찾게 됩니다. 발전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좋은 의미로 여기서 서로 막 덮고 도와주고 이런 상부상조가 되면서 저희는 좀 좋은 사람들을 곁에 많이 둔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교수님들이 아주 멋있습니다.